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아샤프입니다. 저 코브라입니다. 자, S 보시면은 이게 지금 지티죠. 지티. 지티 쓰리비, 에프에스 지티 쓰리비 플라이스카이 제품인데요. 이제 조향 쪽 각도까지 다 맞췄습니다. 자, 조향을 맞췄고요. 땡깁니다. 어우, 죽인데? 어우, 힘 좋아요. 자, 우리 바디핀은 네 개 있지만 지금 두 개만 잡혀서 껴놨고요. 자, 빼시고, 빼시고. 자, 그 다음에 저는 잠깐 끌게요. 자, 왜 제가 이걸 잠깐 껐냐면, 보시면 조향 쪽에서 보시면 여러분들, 아이고, 아이고. 그동안 제가 조향 쪽 계속 틀었잖아요. 오른쪽에서 틀 때 이게 조향 각도가 이제 조금 이제 걸리면 딱딱딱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걸리죠, 걸리죠. 그렇죠? 여기서도 갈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이만큼 가죠. 이만큼 가는데, 오른쪽에는 막 칠십 도다 그러면 여기는 칠십, 육십오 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여기 살짝 깎았습니다. 여기 부분 안쪽에 여기 다른 부분 있죠. 여기 딱 보이죠? 여기? 여기 살짝 깎아서 좀 더, 조금 더, 예, 좀 더 각도가 좀 많이 틀어지게끔 세팅을 했습니다. 자, 팬이 두 개나 달렸어요. 모터 쪽, 어, 변속기 쪽과 모터 쪽인데 소리가 엄청 큽니다. 보시면 엄청 크죠. 어, 엄청나게 소리 크고요. 자, upper deck 메탈로 되어 있고요. 밑에 보시면 여기, 어, 여기 보시면은 A 블럭, B, 그 다음에 C, D가 다 메탈이고 힌지핀도 엄청 튼튼하고요. 쇼크 엄청 좋아요. 그다음에 turnbuckle rod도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어, 보시면 볼 엔드도 튼튼합니다. 쇼크가 before 쇼크예요. 좀 크죠. 그 다음에 윙도, 윙이 이제 난창난창하기 때문에 뭐 망가지지 않더라고요. 윙 망가졌다고 보신 분이 별로 없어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마운트는 아무래도 점프했을 때 요게 버텨버리면 요게 부러지니까 이쪽 쇼, 쇼크타워 부러지니까 여기만 날아가는데 부품도 따로 팔기도 하고요. 이런 것들도 부품 다 팔아요. 자, 그래서 어, 기아 기아도 이번에 메탈이 나왔습니다. 메탈 기어 나왔으니까요. 이거 한번 세팅 잘 하셔가지고 한번 주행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잘 나온 제품입니다. 제품은 바로 코브라. 자, 브이티엑스 코리아에서 예, 코브라를 수입을 했고요. 자, 알씨라이프에서 세팅하니까요. 유튜브에 알씨라이프 코브라 검색하셔가지고요. 예, 알씨라이프 유튜브 코브라 검색하셔가지고 지티 쓰리비 세팅과 함께 나가는 제품이니까요. 잘 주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출고하겠습니다. 오케이, 배터리는 해커 배터리 오천. 오케이. 짜잔.